근데 골프 그립도 보니까 약간 상한 것도 있고 하니까 또 골프 그립이 괜찮은 것도 있어요. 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은 선택적으로 몇 개만 채를 가지고 연습을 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거든. 근데 나한테는 필드는 두 번 정도 나갔다라는데 그거는 한두 달에, 한 달에 한 두 번 나갔다는 것으로 받아들이면 되고, 어, 한 달 정도 연습했다는 거는 최소한 칠, 팔 개월은 연습했다는 거고, 어, 경력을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때 한 칠, 팔 년 정도, 최소 십 년 정도 경력을 가지고 있고, 폼은 진짜 좋아.
아, 한 달에 한, 아, 그게 한 달에 한두 번이었어요?
폼은 진짜 좋고, 조금만 힘만 조금만 빼고, 조금만 힘을 빼고 하면은 아마 굉장한 파워력 있는 것 같아.
음.
굉장히 모르지. 이제 또 우리하고 친다고 일부러 살짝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laughs> 진짜 잘 쳐. 아마 내가 장담하건대 한 달만 딱 치면은 백돌이보다는 홀라. 홀라다. 아, 미안합니다. <laughs> 근데 아까 내가 버디를 진짜 하려 그랬어. 파포에서 육십 미터까지 근접시켰어. 바로 앞에는 해저드가 있고 이렇게 돌아가야 돼.
또 얘기하네.
근데 건 대표가 친 해저드에 퐁당해 버렸어. 내가 기분 나쁜 게 이해는 해. 그러니까 내 공을 하나 주고 자 치세요 해서 쳤는데 그게 그린에 탁 올라갔어. 그리고 나는 그 옆에 공이 있었어. 카트에 타고 있는데 어 잠깐 기다려, 그린에 올리고 버디 한번 해야지 하고 폼을 딱 잡았는데 치고 있어, 나 끌고 갈게. <laughs> 아우 그래가지고 버디 못했잖아. 아 그거는 했어?
근데 어차피 버디 한 번 하셨잖아요. 네.
아니 그거는 공을 거기 조부장 쳤는 그, 그 이런 야자수 나무 밑에 있는데 가야 되는데 착각을 하고 공을 진짜 못 찾았어.
네네네네.
왜냐면 앞팀들이 우 가버리니까 그 공 찾기 뭐해서 그냥 옆에다 놓고 친 거야 사실은.
아, 맞아, 맞아.
그, 그렇게 치서 그런 거고, 만약에 그 내 공이다 가정하면은 버디 맞지.
아,
나는 거짓말 잘 안 해, 백돌이처럼.
그렇죠.
근데 멀리 딱 갔지, 맞지. 그 뭐 여기서 뭐 파 뭐 하면 골프 칠 필요 있나? 우리는 뭐 거의 파 뭐 어쩌다가 보기.
<laughs>
아 진짜로 버디 기회가 많았어.
그니까요.
버디 기회가 많았는데 이상하게 계속 파만 되더라. 파만.
한 네다섯 번 있으셨던 것 같은데, 버디 기억.
음, 버디 기회가 많은데 거의 그 중에서 구십 퍼센트는 건 대표가 이렇게 개인세이라 그러나?
예.
그래 죽겠다 못하는 것 같고 <laughs> 일부러 염장 지르고 막 이래가지고 그 머리가 사실 진짜 복잡했어. 내가 이거 너무 분위기가 나빠지나? 내가 이거 너도 괜찮나? 이런 복잡한 것 때문에. 근데 만약에 그 전 홀, 그 전전 홀만 권 대표가 친 게 제대로만 날아갔다면 나 쳤는데 그 전 홀, 그 전 홀, 전전 홀까지 막 오비 나오고 해저드가 있는, 열받아 있는 상태에서 내가 버디 해봐. 그때부터는 싸늘하지. 나는 여러, 여러 가지를 계산을 참 많이 해야 돼. 아, 피곤해 진짜. 아, 정말.
말레이시아 선택한 이유는 사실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제 학교, 학교 문제도 있었고, 살고 싶은 나라를 여러 군데를 찾아보다가, 어, 제가 생각했었던 조건들에 딱 부합하는 나라가 말레이시아였고요. 그 조건들은 이제 언어적인 것과 치안, 안전, 그리고 교육에 관련된 것들. 그 세 가지가 딱 말레이시아가 저랑 맞는 조건을 갖추고 있어서 말레이시아를 선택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런 조건이 제일 많이 따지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오는 사람들.
네네네.
그 조건이 제일 만족스러운 데가 말레이시아 같아요.
네. 네.
저는 이 포레스트, 포레스트 시티 이 안에, 어, 숙소를 마련한 거는 이 안에서 모든 게 해결이 되니까, 또 골프를 좋아하니까 그것도 있지만 이, 이 도시 안에서 모든 게 해결되니까 그게 아마 큰 작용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제, 제 입장에서는.
여기도 포레스트시티 같은 경우에는 프로젝트가 워낙 크다 보니까 주, 주거, 상가, 상점, 면세점, 백화점, 학교, 교통 모든 게 다 해결되잖아요. 그리고 싱가포르하고 제일 가까운 게 제일 큰 장점이고, 또 수요자들 보면 싱가포르의 직장, 또 여기 포레스트시티의 주거, 학생들은 또 안전하게 또 국제학교 있다 보니까 학교 다닐 수 있는 안전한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잠시만 확인해 줄게. 이거 확인 좀 해줘. 잠시만.
장점이 여기는 더 많은 것 같아. 내가, 내가, 내가 봤을 때는.
그렇지?
네. 진짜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 여기는 경제 발전뿐만 아니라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보니까 집값 상승이 얼마나 될까 이런 문제도 굉장히 많이 고민하는데, 여기는 보면 집값 상승 그렇게 한국과 비교하면 투자 가치를 이렇게 많이 논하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내가 보니까, 근데 투자 가치는 경제가 그 경제 지수가 올라가니까 당연히 거기에 상응하게 이게 임대료라든지 분양, 그게 집을 하, 그 분양하게 된 분양가가 단계별로 올라가는 걸 보면 절대적으로 손해보는 일은 없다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제 외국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투자를 할 때 두려움을 갖고 있는데, 근데 이게 시작을 안 해본 사람들이 마음인 거고, 이게 시작을 해본 사람들은 마음은 또 그게 아니라는 게 보이는 거지. 예. 워낙 이게 세계적으로 이제는 부동산도 이게 뻗어나가는 시대가 왔기 때문에 지역, 지역적으로, 나라적으로 이게 특징이 있는 나라 있잖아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조호바루 자체에서, 이 나라 자체에서 밀어주는 이런 지역이 있어요. 지역은 경제 특구 지역이라고 쉽게 이렇게 보시는데, 그런 지역에 내가 거주를 함으로써 이게 집값 상승이라든지 물가 오르는 거, 뭐 내려가는 거 이런 거 다 파악이 되는 다른 데보다 좀 빠르지. 또 사람들이 그 여유로움이 되게 중요한데 진짜 요새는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사니까 그 여유로움이 보이는 곳이 나는 이곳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한테 나는 알려주고 싶어요.
네, 지난주에 그 인천에서 저희 지인들이 와서 같이 골프를 쳤는데 팜 리조트, 호라이존, 포레스트 시티 세 군데를 쳤어요. 그리고 푸트리 하버하고 그래 프린세스 코브하고 이제 여기를 왔는데 그분들이 여기 그 부동산 쇼룸
여기 제일 좋지?
네.
쇼원도 거기에서 이제 구경을 했나 보더라고 했는데 그분이 공무원 퇴직한 지 한 육 개월, 육 년 정도 남으신 분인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 아, 와서 살고 싶다 그러길래 내가 궁금해서 어디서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만 푸트리 하버는 뭔가 모르게 조금, 어, 많이 비어 있는 것 같은 느낌.
조금 이렇게 편의시설이 좀 없는 것 같은 느낌, 좀 그런 느낌이고, 프랜시스 코브는 좋긴 좋은데 그냥 우리 보통 아파트 두세 동 있는 그런 아파트 기준.
그럴 수도 있지. 없는 거.
여기는 뭔가 이렇게 도시화가 돼 있고 여기 들어오면 굳이 나가기 싫어질 정도의 도시화가 돼 있어서 자기는 굳이 사면은 여기, 여기서 은퇴를 해서 여기서 살고 싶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제일 첫 번, 어, 포레스트 시티.
포레스트요?
그 두 번째는 골프장이, 골프장이 있어서.
아, 굴러간다.